1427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지금 y는 fx라는 3차 함수가 있고요. 여기에다 임의의 직선 L을 그었어요. 자, 그래서 y축이랑 만나는 이 점을 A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C가 지금 6,0이죠. 여기에서 y축이랑 평행하게 그어서 직선 L이랑 다시 만나게 되는 이 점을 지금 B라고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뭐라 했냐면 이 사다리꼴이 만들어지죠. 요 사다리꼴 넓이랑 그리고 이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가 같을 때 이 직선 L이 일정한 점 D를 지난답니다. 그래서 ODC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자, 이 직선 L은 자, 방정식을 세워보면 되죠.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일단 둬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넓이가 어떻게 돼요? 사다리꼴 넓이 공식으로 구해도 되고 아니면 정적분으로 표현해도 되죠. 사다리꼴 적어볼게요. 사다리꼴 OABC 정적분으로 표현해본다면 integral 0에서부터 6까지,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n의 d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자, 얘는 마이너스의 2분의 mx의 제곱 마이너스 nx, 여기에다 지금 아래 끝 0, 윗끝 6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18m 마이너스 6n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근데 걔랑 지금 여기 영역의 넓이가 같대요. 지금 여기는 우리가 공식으로 바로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저기 영역의 넓이는 뭐라고 적을까요? 바로 적어볼까요? 요거를 S라고 해볼까요? S. 그럼 S는 6분의 12분의죠. 3차 함수가 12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 그럼 6의 4제곱이니까 36 곱하기 36. 그럼 108이죠. 그럼 얘랑 얘랑 같다는 거예요. 따라서 마이너스 18m 마이너스 6n 얘랑 108이랑 같다. 6으로 나눠볼까요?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n 얘는 18이 된다. 자, 그러면 따라서 n을 우리가 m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8. 그럼 y는 자, mx n 대신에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8 이렇게 넣어주면 얘는 자, m의 값에 관계없이 자, 요거 y까지 다 넘기는 거죠. mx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y는 0 이렇게 만들어 놓고 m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y는 0 이렇게 되니까 자, 얘도 0 얘도 0인 점을 반드시 지나죠. 즉 3, 마이너스 18 이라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 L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3, 마이너스 18은 뭐 대략 어디 찍어보면 되는데 요게 직선 L이라고 가정했을 때 3, 마이너스 18 뭐 여기라고 합시다. 3, 마이너스 18. 그래서 지금 구하라고 하는 삼각형은 ODC니까 자, OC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D가 된다는 거죠. OCD 요렇게 요 삼각형. 그럼 높이가 얼마라는 거예요? 높이가 y좌표 마이너스 18이니까 높이가 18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넓이 2분의 1 곱하기 여기 6이잖아요. 밑변 길이 6으로 보고 18까지 곱해서 최종적인 정답은 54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